안녕하세요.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 지금 한 2년째 코로나 관련해서 뉴스를 보면서 의료진이 직접 마이크를 잡고 나와서 간호를 할 인력이 없다. 지금 다 만남을 자제하고 좀 조심을 해달라. 지금 확산세를 잡지못하면 걷잡을수 없다라는 말을 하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소름이 짝짝 돋더라고요. 우리 2년 동안 코로나 하면서 의료진이 직접 나와서 이렇게 호소하듯이 얘기한 적은 없었잖아요. 그래서 출근이든 퇴근이든 집에서든 문고리, 스위치, 화장실 문고리, 밸브 할 거 없이 다 알코올 좀 뿌려가면서 우리가 좀 지금은 정신 차리고 내가 지금 방역위원이다 생각하고 소독을 좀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의료진이 붕괴가 되면 우린 거의 그냥 끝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